오늘은 마가복음 팔 장입니다. 사천 명을 먹이시고 바리새인, 표적을 구하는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시는 이야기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기도 부탁할 제목, 오늘 오영만 집사님께서 어, 심장 제세동기를 다시 부착하는 어, 시술을 하십니다. 연세도 많으시고 그런데 여러분 기도하실 때 하루 종일 오영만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대 교권주의자들의 배척을 받으시고 갈릴리를 떠나서 북쪽 지방 두로와 시돈으로 물러가셨다가 다시 갈릴리로 돌아오신 때를 전후해서 발생한 사건들을 마가복음 팔 장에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팔 장에서 예수님께서 떡 일곱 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를 가지고, 그러니까 두 마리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제 오병이어라고 하는데, 요 오병이어의 기적하고 나서 칠병이어의 기적이다, 그렇게 사람들이 이야기하는데 두어 마리니까 여기서는 그냥 칠병 기적이다, 그렇게 언급하겠습니다. 사천 명을 먹이신 이적이 나타나 있으며, 그리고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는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였습니다. 일 절, 이 절 여러분과 제가 함께 읽겠습니다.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아멘. 팔 장 일 절에는 그 무렵 그 즈음에로 시작합니다. 이 그 무렵 그 즈음에는 본 사건의 앞의 기먹고 어눌한 사람을 치유한 사건과 연결시킨 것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가는 지금 이, 여기 이 장소가 어디인지 관해서는 말하고 있지 않으나 대개는 이곳이 갈릴리 호수 동편에 위치한 데가볼리로 인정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데가볼리라는 지역이 어떤 의미 있는지, 헬라의 열 개의 도시들의 연합이었다라는 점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갈릴리 바다 오른쪽에 있는 것이 데가볼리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라고 말씀하면서 저희가 먹을 것이 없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가 제자들을 부른 이유와 이적의 근본 동기를 잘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가르침을 듣기 위해 모여든 수많은 군중들을 불쌍히 생각하며 그 대책을 마련코자 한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라는 예수님의 이 묘사, 예수님을 묘사하는 장면을 귀하게 생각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모습 가운데 무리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었습니까? 전혀 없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이 무리들이 무엇을 먹든지 배고프든지 아무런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를 책잡아서 예수를 곤란에, 곤경에 빠뜨리고자 하는 것이 그들의 관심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무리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그 모여든 무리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 삼 절 말씀, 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이렇게 표현해 놓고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아멘. 멀리서 온 사람, 조금 이따가 설명하겠지만 이 마가복음의 어, 마가라는 기자가 아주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사람들이 멀리서 온 사람들, 이방인들임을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은요, 그들을 굶겨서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할 줄 알았습니다. 여기서 군중들을 향한 예수의 사랑과 책임의식이 구체적으로 나타나 있는데요. 마치 자상한 어미처럼 군중들의 굶주림을 자기의 책임으로 여기며 걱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모습이 황제의 치하에서 핍박당하고 있는 마가복음을 읽는 독자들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겠습니까? 그곳에서 무리를 불쌍히 여기시던 그 예수님께서 황제 치하에서 핍박받고 있는 우리들도 불쌍히 여기고 계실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은요, 매우 큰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치 자상한 부모처럼 군중들의 굶주림을 자기의 책임으로 여기듯이 황제 치하에서 핍박받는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부모의 심정으로 불쌍히 여기고 너희들의 그 고통과 너희들의 그 고난이 바로 나 때문이다 라고 걱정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우리들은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우리들이 이런 모습을 본받을 수 있어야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다른 사람들을 부모처럼 걱정하는 그러한 마음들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가령 어려움 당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어려움 당하는 사람에게 그래, 니는 죄 지었으니까 그 어려움 당해도 마땅해 라고 생각하는 그 어떤 생각도 잘못된 것임을 알아야 됩니다. 아무리 잘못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어려움을 당하면 그를 불쌍히 여길 수 있는, 긍휼히 여길 수 있는 마음의 자세를 우리들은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부모처럼 그러한 자애로운 모습으로 사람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모습, 이 모습을 우리는 꼭 예수 믿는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본받을 수 있어야만 할 것입니다. 사절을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까? 당연한 말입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에게 한 가지 빠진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예수께서 어떤 분인지를 모르면, 아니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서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까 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가복음은 일 장 일 절부터 예수를 누구라고 마가는 증언하고 있습니까? 예수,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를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고 고백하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수의 제안에 대한 제자들의 반응은 무기력했으며 부정적인 것이었습니다. 이유는 오천 명 급식 기적 때에 이 많은 사람들에게 돈이 얼마나 있어야지 이 사람들을 먹일 수 있겠습니까? 라고 제자들은 말을 했었는데 지금은 광야입니다. 그때는 돈 문제라고 오천 명을 먹였던 이야기 때는 말하고 있는데 지금은 장소 문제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즉 장소가 광야, 내륙 한가운데로 인가와 마을로부터 상당한 거리에 있는 외진 광야였기 때문이다라고 사천 명을 먹이신 기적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자들은 그 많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공급한다는 것은 실질적으로 불가능하다고 판단하였던 것입니다.
오 절 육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이로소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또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는지라. 이에 축복하시고 명하사 이것도 나누어 주게 하시니. 아멘. 제자들이 불가능하다고 한 대답을 듣고 예수는 희망적인 암시를 갖고 남아있는 음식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들이 추측할 수 있는 것은 군중들이 오랫동안 굶주렸다면 어떤 음식도 남아있을 리가 없기 때문에 그들에게 남아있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묻고 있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일곱이라는 수는 하나님의 수, 완전한 숫자로 보아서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충만한 축복을 상징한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팔 절, 구 절, 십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일곱 강주리를 거두었으며 사람은 약 사천 명이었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흩어 보내시고 곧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시니라. 아멘. 이 예수님께서 베푸신 이 놀라운 기적은요, 사람들의 이성적인 한계를 뛰어넘는 믿음을 갖도록 요구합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배불리 먹고 그 광야에서 남은 조각 일곱 강주리를 거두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필요한 바에 항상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의 요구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떠, 어떠한 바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예수님은 그 필요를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찬송 부를 때 이런 찬송 있지 않습니까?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그렇게 나의 잔을 높이 들기만 하면 우리 주님께서는 그 잔을 채워주시는 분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번 주일날 갑자기 오후 두 시에 장종택 목사님 이제 뭘 초청한 유명한 목사님이시죠. 어제 제가 페이스북을 딱 보는데 갑자기 이런 내용이 써 있는 겁니다. 이번 주일날 집회가 있었는데 갑자기 집회가 자기도 모르게 취소되어 버렸다. 그래서 주일날 어, 이번 주는 사역이 없다라고 생각이 되는 거예요. 제 마음속에 아, 장종택 목사를 불러서 된장을 좀 줘야 되겠는데, 왜냐하면 그 딸이 이제 죽, 죽었다가 거의 살아난 아이잖아요. 그렇게 생각하고 내가 전화를 했습니다. 장 목사, 아, 난데. 그랬더니 어, 목사님. 그런데 그 뒤에 페이스북을 보니까 그날 이번 주일날 오후 다섯 시에 김포에서 장종택 목사님이 누구랑 식사하기로 약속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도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들었대요. 아, 김포에 가면 전 목사님 아름다운 교회가 있는데 거기다가 한번 전화를 해볼까 하는 순간에 제가 전화를 해서 장 목사 그러니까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내가 그랬습니다. 이번 주일날 집회가 없다면서 그랬더니 예, 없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교회에 와서 좀 찬양 집회를 좀 하지. 어, 그런데 어, 우리 교회 집회는 된장 집회다. 된장만 어, 우리 사례로 드릴 테니까 그렇게 오라고. 된장하고 평소 때는 그런 분 모실라 그러면 많이 드려야 되거든요. 된장만 주고 내가 그냥 다른 목사님들 오셔서 어, 사례하는 그 사례만 내가 줄 테니까 된장 집회로 생각하자. 그랬더니 자기가 너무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생각을 해보세요. 김포에 와, 취소되었습니다. 김포에서 저 약속이 오후 다섯 시에 있습니다. 그런데 아, 내가 전 목사님한테 전화 한번 해볼까 하는 사이에 전화가 왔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런 일은 우연인 것 같지만 사실 우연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성도들과 함께 정말 찬양을 통해서 간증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기 위한 하나님의 풍성한 섭리가 우리 아름다운 교회 속에 있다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먼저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만유의 주로서 지극히 충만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필요에 항상 넉넉하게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요, 환난과 궁핍에 처했을 때 하나님께 의뢰하여서 해결책을 찾으려 하기보다는 스스로 고민하고 좌절하는 등 매우 근시안적이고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는 경우가 참 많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육 장 사십오 절에서는 벳새다로 갔다고 말하지만 오천 명 먹이는 이적을 베풀었을 때요. 여기서는 물통이라는 이름의 뜻을 지는 달마누다 지방으로 갔다라고 말씀합니다. 참 달마누다 그러니까 꼭 불교에서 달마야 가자 하는 것 같아서 저도 참 좀 어색한 단어입니다. 여긴 잘 지도에 나와 있지 않는데 달마누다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갈릴리 호수에 딱 인접해 있는 지방입니다. 갈릴리 호수의 서안에 위치한 이곳은 예수께서 칠병 기적을로 사천 명을 먹이신 후에 제자들과 함께 배, 배로 도착한 곳이 달마누다라는 곳이라는 사실을 알아요. 사실상 갈릴리 지방으로 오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왜 성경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기록해 놓고 저, 제가 생각해도 칠병 기적, 이 기적은 기록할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이나 누가 그냥 오병이어의 기적을 잘못 말해 놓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러나 오병이어의 기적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 네 복음서에 다 있습니다. 그, 그리고 이 칠병 기적은 이 마가복음에 또 다른 복음서에 이렇게 있는데 그 차이점들을 한번 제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이것만 있으면 다 정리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읽어볼 테니까 여러분도 눈으로 따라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이전의 오병이어 기적과 매우 유사합니다. 이 사건을 칠병 기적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물고기가 몇 마리인지 두어 마리라고 정확하게 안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이 사복음서에 모두 나오지만 이 칠병 기적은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만 나옵니다. 그런데 분위기가 너무나도 비슷합니다. 배를 타고 건너가고요, 광야에 있었고요, 예수님은 불쌍히 여기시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깨닫지 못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하나의 사건을 또 기록한 것이 아닐까 생각하기도 합니다만, 칠병 기적은 오병이어의 기적과 다음과 같은 다른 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차이점은 사건이 일어난 장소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유대 지역에서 일어났는데 매우 중요한 겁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유대 지역에서 일어났는데 비해서 칠병 기적은 이방 지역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마가는 팔 장 삼 절에 멀리서 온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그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멀리서 온 사람들인 이방인을 더욱 강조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일곱 강주리가 남았다고 했는데 열두 바구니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것이라면 여기 일곱은 여호수아에서 나타난 가나안의 이방 일곱 족속을 상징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결국 이런저런 상황을 종합해 보면 오늘의 표적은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을 강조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병이어의 기적은 유대인들을 중심으로 향한 하나님의 기적이, 구원의 기적이 강조되어 있는 것이라고 한다면, 칠병 기적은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기적의 자리에는 유대인들도 물론 상당히 섞여 있었을 것입니다만은 칠병이어의 기적은 유대인과 이방인이 광야에 앉아서 함께 식사를 하고 있는 장면으로 생각해 보면 왜 칠병 기적을 기록해 놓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잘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과 차별이 없습니다. 유대인들에게도 구원이 있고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도 생명의 뜻을, 떡을 주시고 이방인들에게도 생명의 떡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차별 없이 서로 이 광야에서 함께 떡을 떼는 이 떡상의 잔치가 하나님의 나라임을 우리에게 잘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원받지 못한 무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마치 자상한 부모처럼 굶주린 무리들을 불쌍히 여겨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사랑의 어머니와 같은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함께 하는 식사를 항상 기뻐합니다. 우리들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함께 구원받음을 참 기뻐하십니다. 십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때 지나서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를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있는 표적을 구하고 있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시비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하늘로부터 오는 증거를 보여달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이 증거를 보여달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했다라는 점에 관심해야만 됩니다. 이 이야기의 발생 장소가 어디인지를 알 길이 없고 앞에서 언급된 칠병기적과도 아무런 관련이 없어 보이지만 아닙니다. 즉 바리새인이 예수를 핍박하기 위해서 시비를 걸고 있는데, 그러니까 예수가 하고 있는 사역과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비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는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함께 식사하는 떡상을 그리고 있지만 그들은 유대인들만 먹기 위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는 무리들을 사랑하시는 본능적, 본질적 긍휼하심을 보이시는 반면 바리새인들은 비본열, 본질적, 비긍휼의 삶, 미움과 증오와 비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분명하게 이 두 사건에서 대비되어 있는 것입니다. 십이 절 말씀, 예수께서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시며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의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라고 말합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표적을 구하며 이적을 구합니다. 기적을 행하라고 요구합니다. 하늘에서 온 기적을 요구해서 당신이 메시아임을 우리에게 믿게 해봐라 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요구를 이런 지하에 거절해 버립니다. 왜냐하면 자신들 앞에 있는 하나님의 아들을 그리스도라고 믿는 것이 기적인데 그들은 실체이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표적을 보여주면 믿겠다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떠나시고 배에 올라서 건너편으로 가버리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말씀과 행동으로 바리새인들에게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하십니다. 그들에게는 이적이나 기적을 베풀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들은 이미 예수님을 믿지 않기로 마음에 결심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힐난하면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이적과 표적을 구했다라고 오늘 십일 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아무리 큰 기적과 이적을 보여준다 할지라도 예수를 믿지 않을 것입니다. 믿지 않으려고 작정한 사람, 여러분, 그 사람의 마음이 참 중요합니다. 믿지 않기로 작정한 사람처럼 살아가는 사람이 참 우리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바리새인입니다. 믿으려고 작정하면요, 모든 것이 다 믿어지는데 믿지 않으려고 작정하면 모든 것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어떤 표적이 와도 그는 또 이유를 대고 믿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을 강해하면서 두 가지의 부류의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되었습니다. 무슨 말씀이든 예수가 하시는 말씀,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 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이 믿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복받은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믿기, 믿지 않기로 작정한 사람은 항상 시비를 텁니다. 항상 그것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을 죽이려고 합니다. 여러분, 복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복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 여러분의 자녀에게 오늘도 에바다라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외칠 적이 있었다고 한다면 당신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라고 오늘 하루 동안 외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나는 복받은 사람입니다. 당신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우리 가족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우리의 이 공동체는 복받은 공동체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무엇이든 믿기로 작정하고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그 광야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바라본다면 우리가 그들을 긍휼히 여길 수 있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도 일곱 강준이나 남길 수 있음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돈이 먼저 되지 않게 하시고 장소가 이유가 되지 않게 하시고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분명히 믿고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영만 집사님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 귀한 아들에게 오늘 제세동기가 안전하게 교체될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